What's up? 여러분, 시오시오시오 빵야 쏘십니다. 제가 SNS에서 맛이 있다 없다로 논란이 오랫동안 되고 있는 라면 레시피를 발견했는데요. 달걀 노른자에다가 라면을 찍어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저게 맛이 있을까, 먹어본 사람들은 맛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숨차 끓여서 맛이 있는지 없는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그냥 일반 라면 끓일 때랑 동일하게 라면이랑 계란만 있으면 됩니다. 바로 한번 끓여볼게요. 냄비에 물을 따라 주시는데요. 250ml, 라면 조리법에 나와 있는 물의 양 반 정도만 넣으시면 됩니다. 아, 맞다. 안성탕면을 준비한 이유는 제가 본 레시피에서는 안성탕면을 사용을 했어요. 물 250ml, 물이 좀 빨리 끓으라고 스프를 넣어줍니다. 파이어! 끓여줍니다. 물이 끓는 동안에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레시피의 포인트는 달걀 노른자에 찍어 먹는 겁니다. 노른자를 분리해 줄게요. 따로. 이케 이케 하면은 분리되는 거 아시죠? 둘, 풀어줍니다. 끝! 때마침 라면이 끓고 있습니다. 그러면 면을 넣어줍니다. <coughs> 눈치를 채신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조금 짜게 끓이는 거예요. 물을 반만 넣고 짜게 끓여서 아까 계란 노른자에다가 찍어 먹는 겁니다. 딱 보기만 해도 짜 보여. 짜파게티 수준이야. 국물이 끝났어요. 국물이 없습니다 이제. 보통 라면 끓이는 거랑 다를 게 없어가지고 금방 끓여왔습니다. 그럼 이제 이 라면을 계란 노른자에다가 한번 한 젓가락을 떠서 계란 노른자에 이렇게 찍어가지고 먹습니다. 헐. 짜요. 기분이가 이상해. 계란 노른자가 끈적끈적해가지고 겨울철에 마치 감기에 걸려가지고 콧물이랑 이게 라면의 맛 자체는 크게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그냥 좀 기분이가 이상하다. 저희 집 달걀이 좀 작은가 두 개로는 부족하네요.
분명히 매력은 있어요. 그 묘한 느낌. 계란 노른자가 약간 끈적끈적하게 희석을 시켜주면서 입안이 좀 이상하긴 해요. 와, 엄청 맛있다 할 정도로 맛이 크게 변한 거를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리고 결론적으로 짜요. 물을 그냥 원래 라면대로 끓여가지고 이런 소스 만들어가지고 찍어 먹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요. 국물도 있고, 부족하면 밥도 말아 먹고. 네, 매력이 있기는 한데 앞으로 먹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다네요. 이런 것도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발견하시고 궁금하시면은 언제든지 저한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사랑해요. 안녕.